무릎이 아파서 달리기는 고사하고 걷는 것조차 두려우신가요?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무릎 통증을 해결하는 비밀?
아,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면 됩니다.
가 아닙니다. 뭐라고요? 제가 가르쳤던 수강생 한 분은 왼쪽 무릎이 아파서 제대로 걷는 것조차 어려웠어요. 물리치료, 체외파 충격치료 다 받아보고 의사들이 런지 같은 무릎 강화 운동도 하라고 해서 열심히 해봤는데 무릎이 아픈 건 똑같았어요.
사실 무릎 통증의 원인은 엉덩이와 발목 문제인 경우가 대다수입니다.
이 회원님은 어떤 하체 운동을 하든 유독 왼쪽 엉덩이만 자극이 잘 안 느껴졌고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를 시켜보니 왼쪽 발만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.
여러분들도 한쪽 엉덩이에 느낌이 유난히 안 오신다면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그쪽 무릎이 더 아플 겁니다.
운동 딱 두 가지로 즉시 해결 가능합니다. 바닥에 누워서 어깨 너비로 발을 벌립니다. 허벅지 사이에 베개나 요가 블럭 아니면 이런 필라테스 링을 끼웁니다. 브릿지를 할 건데 두 가지에 주의하세요. 발바닥이 뜨지 않도록 엄지발가락을 꾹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. 다리 사이에 끼운 링이 떨어지지 않게 허벅지를 강력하게 수축하면서 엉덩이를 쥐어짭니다. 천천히 열다섯 개 이 세트를 반복하세요. 내전근과 엉덩이의 스위치를 켜주었다면 이제는 엉덩이 근육을 더 강화해 볼 겁니다. 여러분이 자극을 잘 못 느꼈던 쪽 다리로 바닥을 지지하고 다른 쪽 발을 공중에 들어줍니다. 발바닥이 뜨지 않게 내전근을 수축하면서 엉덩이를 쥐어짤 건데 여러분의 골반은 비틀림 없이 이렇게 수평을 유지해야 됩니다. 열다섯 개 이 세트를 반복하세요. 어느 순간 무릎이 아팠다는 사실조차 까먹고 있을 겁니다. 몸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세요.